당신도 제른 다르모어에 맞서 싸우려 하나요? 그게 얼마나 많은 피를 부를지 알면서도?
저는 단지 이 땅을 지키고 싶을 뿐입니다.
하이레프의 경전에서는 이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그날 비로소 어둠의 배를 가르고 빛이 태어날지니 신의 창의 탄생이로다.
어둠의 배를 가르고? 그 말은
네, 메이플 월드의 타락한 초월자는 실패할 겁니다.
신의 창이라. 하지만 하위의 존재가 정말 초월자를 상대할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런 존재들이 있죠. 서로에게 대적하기 위해 태어난, 서로가 서로의 존재를 담보하는 이들 말이에요. 우리는 보통 이들을 숙적이라고 부르죠.
하지만 대체 어떤 이가 초월자의 숙적이 된단 말입니까?
어쩌면 여제를 지키는 기사 중 하나일지도 모르죠. 아니면 빼앗긴 도시의 저항군일지도, 혹은 검은 마법사에게 등 돌린 군단장 중 하나일지도 몰라요. 모험가라 불리는 이들 중 하나일지도, 혹은 아직까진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다른 누군가일지도 모르죠. 다만 분명한 것은 검은 마법사의 시간은 이제 끝났다는 것. 그리고 숙적에 이른 신의 창은 이제 그 창 끝을 다른 이에게 돌릴 거라는 점이죠.
제른 다르모어. 세렌, 정말 괜찮겠어요? 이 땅의 운명을 다른 누군가에게 맡기게 되는 일인데요.
메이플 월드는 꽤 오랫동안 평화를 지켜왔다고 하더군요. 우리와는 다르게 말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많은 것이 불탔고 굳건했던 신념은 흔들렸습니다. 소중한 이들을 잃고 또 잃었으며 힘에 무력하게 지배당했습니다. 이 땅에 남은 것은 오직 패배와 절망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일어설 때입니다. 누군가는 이 비극을 막아내야만 합니다.
설령 서로의 믿음이 다를지라도 소중한 것을 지키기 위해 우리는 함께 싸워야 합니다.
왕자님, 채비가 끝났습니다.
에런은 이렇게 말하더군요.
초월자의 시대는 이미 저물고 있어요. 다가온 운명은 그대들의 편이니 이제 미래는 여러분의 손에 달려있어요.
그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이제부턴 반격의 시간입니다.
많은 피를 부를 거라고 경고했었지. 그래, 초월자의 시대는 저물고 다가온 운명은 그대들의 편이다. 운명을 믿는다면 말이야. 미숙한 생명의 무의미한 몸부림이라 보기에 심히 가엽도다.